You better run for your life. You are not prepared for the night. You better run for your life. You are not prepared for the night. Open up your eyes, see the light. You don't have a chance in sight. You better run for your life. You are not prepared for the night.
자, 안녕 헬창 여러분. 자, 오늘의 주제는 술을 마시면은 과연 근손실이 오는가? 자, 이제 연말이니까 여러분들 술 마시러도 많이 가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겠지? 근데 걱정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야. 술 마시면 어머, 내가 그렇게 쌓아왔던 그 근육들을 다 잃는 거 아니야? 아니야. 자, 이 사실을 알면은 여러분들은 스트레스 없이 술을 마실 수 있다. 그래도 이거 한 잔 정도는 해야 되잖아, 그치? 자, 간단히 얘기를 해줄게. 여러분들이 술을 마시면은 근손실이 오는 까닭을, 그러면은 그 짓을 안 하면 되겠지, 그치? 자, 첫 번째, 술을 마시면은 생활 패턴이 망가진다. 그게 첫 번째 이유야. 예를 들어서 가령 여러분들이 신나게 술을 포차에서 먹든 아니면은 술집 가서 먹든 아니면 클럽에서든 바에서든 마실 거야. 뭐 집에서도 마시는 경우가 있겠지. 근데 나가서 마시면은 일단 그 분위기 속에서 많이 마시는 경향이 있어. 응, 여러분들도 공감을 할 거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마시고 나서가 문제야. 마시고 나서. 마시고 나서 집에 오면 어머! 머리가 어머! 막 그러면서 이제 이불 속에서 안 나온다고. 뭐 딱히 일 나가는 게 아니라면은. 뭐 일을 나갈지라도 갔다 오면 초반 죽음이겠지. 어머, 몸살이야. 오늘은 운동을 쉬어야겠어. 어, 나 술 마셔서 입맛이 없어. 그러면서 식단과 운동을 거르게 될 거야. 그럼 뻔하지 뭐. 가는 거야 그냥. 어, 근손실이 가는 거야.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은 생활 패턴이 깨짐으로 인해서, 운동을 안 함으로 인해서, 그리고 식단을 안 함으로 인해서 몸이 나빠진다. 아, 그러니까 이걸 피하려면 해답은 뭐다? 식단과 운동을 해라. 언제? 술 마시고 나서라도 힘들더라도. 그런 말 있잖아. 먹는 것도 훈련이다. 음, 운동은 당연히 훈련이고. 자, 두 번째 이유. 일시적으로 보이는 건데, 술 마시면은 수분이 빠져. 그 이유는 뭐냐? 바로 그 알코올이 뇌에서 분비되는 항이뇨 호르몬, 걔네들을 건들기 때문이야. 어, 뭐 이렇게 말이 어렵냐? 그렇게 말이 어렵잖아. 마시면은 알코올이 항이뇨 호르몬을 억제를 해. 자, 항이뇨, 오줌이 안 나가게끔 막는 거잖아. 근데 그 호르몬들을 막아버린다고. 그러면 오줌이 겁나 잘 나가겠지? 그치? 그러면은 수분이 몸에서 빠져나가겠지. 자, 재밌는 지식 하나.
인바디는 사람의 수분량 가지고 근육량과 지방량을 측정해. 지방 같은 경우에는 전기가 안 통하잖아. 그걸로 체지방률을 측정하는 거고, 그 다음에 수분에다가 전기를 흘려가지고 측정하는 게 근육량이야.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여러분들 알다시피 다른 사람들 눈치채셨을 거야. 근육은 수분이니까, 아까 말했잖아. 항이뇨 호르몬을 억제한다. 그러면은 수분이 몸 밖으로 빠져나간다. 근데 근육을 이루는 게 수분이니까 인바디를 재면은 그 근육량이 당연히 쪼그라드는 원리를 알겠지. 그것 때문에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것 뿐인데, 이거는 물을 잘 마시고 훈련을 통해서 다시 몸에서 혈액을 원활하게 순환하면은 별로 문제가 되지 않아. 근데 내가 가장 크게 보는 문제는 첫 번째 문제야. 나도 그래. 꼭 술 마시면 어찌나 입맛이 땡기는지 빵을 이만 원치는 처먹어. 너무 맛있어. 그러면은 이제 훅 가는 거야, 그냥. 어, 가는 거야. 체지방으로 가버리든 근손실로 가버리는. 술 자체는 칼로리가 그램당 칠 킬로칼로리 정도 가지고 있거든. 걔네들이 근데 소화하고 그 다음에 체내에서 에너지로 전환될 때 쓰는 에너지량이 정말 많아, 음식보다. 그렇기 때문에 순수 칠 킬로칼로리를 다 가져갈 수는 없고 거기서 한 뭐 삼에서 사 가져가겠지. 술 자체로 살이 찌는 경우는 좀 많이 드물다고 할 수 있어. 하지만은 간이 훅 가버리거나, 아, 가버려. 안주 때문에 가버리거나, 아, 또 가버려. 여기까지 얘기하면은 어느 정도 얼추 이해가 오지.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두 가지. 첫 번째는 술을 마시고도 생활 패턴을 그대로 가져가고, 두 번째로는 이제 수분 손실이 나도 수분을 섭취해줌으로써 운동을 해주면은 아무 문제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연말에 술자리를 스트레스 없이 이제 즐길 만한 이유가 생겼다. 오늘은 여기까지. 질문사항 있으면은 댓글, 괜찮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안 괜찮아도 좋아요, 구독. 오케이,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아. 화이팅!